창세기 30장 14절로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밀 거둘 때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한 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아들의 합한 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한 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한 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들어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한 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링컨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편이 되는 것이다 라고 남부전쟁 가운데에 기도하던 그 링컨이 자신의 기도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했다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이런저런 일 겪고 이런저런 사연 가운데 있다 보면 때때로는 갈등하게 되고 섭섭한 일도 생기고 다툼도 일어나고, 다툼의 당사자가 두 사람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었을 때에 여러분, 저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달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누구를 도와줘야 하겠는가, 뭐 이런 내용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장 큰 틀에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편이 되어져야 하겠다. 그러니 언제나 하나님 편에서 나를 생각했을 때 내가 지금 하는 이 말과 행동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되어지고 어떤 모양으로 있을 것인가를 여러분 늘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오늘 본문으로 다가왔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시면 하나님은 레아든 라헬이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는 않지만 빌하나 실바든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외롭게 남겨두지 않는다는 사실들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입장과 서로의 생각과 서로의 이해관계 속에서 갈등하고 경쟁하고 축복된 일을 마치 전쟁처럼 벌이고 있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도 외롭게 내버려 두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확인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일을 보면 오늘 본문에서 이제 야곱과 야곱이 낳은 아들이 자녀가 총 이제 지금 베냐민을 빼더라도 나중에 베냐민까지 넣어도 12 아들과 한 딸 디나를 낳는데 총 13년이 지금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산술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라반과 야곱과 라헬과 레아와 실바 이렇게 빌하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아기 다툼을 벌이지 않아도 13년 동안 지금 13명이 태어난다는 것은 만에 하나의 말이죠. 야곱에게 부인이 라헬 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13명이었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사람이 벌이는 아기 다툼하고는 상관없이 어차피 이스라엘은 12지파가 돼야 되는데 사람이 이렇게 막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지 않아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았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는 우리의 소원이 있고 우리의 염원이 있고 우리의 여러 바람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하신다라고 하는 생각 가운데에 우리가 다른 사람과 함부로 척을 세우지 않고 다툼과 갈등을 일으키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선한 도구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로부터 어디로 흐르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흘러가고 있는 것을 늘 확인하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요. 우리도 역시 어떤 이해관계 속에 왜 안 빠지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옛날에도 어떤 이해관계 속에서 경쟁하고 갈등하던 일들이 저나 여러분에게 왜 없었겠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대부분의 일들이 생각도 안 난다. 뭐 때문에 그랬는지, 뭐 때문에 그랬는지 기억도 나질 않아요. 그러니 여러분, 어쩌면 오늘 나를 괴롭게 하고 고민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들, 이것조차도 시간 조금만 더 지나면 생각도 안 날 거다. 그러니 나의 이해관계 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편에 서서 언제나 선한 일을 바라보고 의에 병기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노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자녀와 관계된 이야기들이 계속 이제 나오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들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첫째 아들 르우벤이 합환채를 일하다가 얻었다 그럽니다. 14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밀 거둘 때에 르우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라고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합환채 이게 3, 4월 정도에 나오는 방울토마토 같이 생긴 누런 빛깔 나는 그런 이제 약초라 그러죠. 마취 효과가 크고 이렇게 환각 효과도 있다 그러고 정력제, 불임 치료약 그런 데 쓰이는 아주 귀한 식초, 채소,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는지 르우벤이 그 합환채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라헬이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레아의 자기 이해관계 속에서는 뻔뻔스럽게 아니 합환채를 라헬이 달라고 요구를 하니까 레아의 입장이에요. 레아의 입장에서 15절처럼 이야기하는 겁니다. 15절 읽어볼까요? 시작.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을 레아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맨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남편을 빼앗은 게 사실은 누구예요? 이런 것을 확증편향이라 그러죠. 요즘 정치권에서도 많이, 정치권의 여러 뉴스들을 우리가 들을 때도 많이 나오는 말 아니에요. 이쪽은 이쪽 정보만 계속 들으면서 저쪽은 저쪽 정보만 계속 들으면서 똑같은 사안을 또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는, 사람의 이러한 본성을 확증편향이라 그래요. 자기에게 유리하고 자기의 마음에 들고 자기 의견에 맞는 의견들만 계속 들어가고 다른 것들 다 그 안에서만 해석하고 이야기하면서 모든 것이 자기의 입장에서만 철저하게 생각되어지고 말해지는 것. 사실 우리가 이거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것이 세지면요, 조금이라도 다른 생각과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못해요. 근데 사실 레아가 그런 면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남편을 누가 뺏어요? 사실 라헬이 남편을 뺏은 게 아니죠. 사실 이 모든 거의 원죄는 뭔가 일처리를 제대로 못하는 야곱에게 있지만, 우리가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라헬이 뺏은 게 아닌데 레아는 자기 입장에서 보니까는 라헬에게 뺏긴 건 맞거든. 사실은 마음을. 라헬에게 뺏긴 건 맞는데 라헬이 뺏어간 건 아니고, 사실 맨 처음 결혼할 때부터 돌아가면 레아가 사실은 잘못하고 빼앗은 것이기도 하겠죠. 그런데 그런 것들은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이상한 사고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가 늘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자꾸 하나님 말씀 앞에 세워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도 내 입장에 맞는 것, 내 귀에 좋은 것, 내 편 들어주는 말씀에 줄 짝짝 끊는 거, 그런 거 잠깐 하지 마시고 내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 생각을 하나님 자꾸 자꾸 세워가지고 나를 고쳐나가서 하나님에 세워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것이 성경 읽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 성경을 많이 읽어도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읽기는 읽는데 다 자기 중심으로 읽는 거예요. 지금 레아가 보이는 이 모습 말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배워야겠고, 그 15절에서 라헬은 이제 야곱을 두고 합환채를 위해서 거래를 하는데, 이 거래를 하는 것도 웃기죠. 그런데 더 웃긴 건 야곱은 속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16절에 여기서 오라 그러면 여기로 들어가고 저기서 오라 그러면 저기서 들어가고, 여러분 가장이 이러니까 집이 이런 꼴인 거예요. 사실은.
16절 읽어볼까요? 시작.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합한 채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는데, 이 어떤 리더는 때때로는 누군가가 원치 아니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일들이라 하더라도 그 공동체의 질서와 권위와 의로움을 세워나가기 위해서 누군가 원하지 아니하여도 그런 결정을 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야곱은 이상해요. 뭐라 그럴까요? 이게 자기가 목적하고 원하는 건 집요하게 이루는 사람인데 그런 것이 아니면 그냥 나 몰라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야곱에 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기서 오라 그러면 여기로 가고 저기서 오라 그러면 저기로 가면 여기와 저기에 서 있는 사람은 야곱을 자기 편에 들이기 위해서 얼마나 경쟁하고 경쟁하다 보면 갈등하고 갈등하다 보면 서로 상처 주고 상처 주다 보면 서로 원수가 돼가고, 교회나 기관이나 구역이나 가정이나 친구 관계나 여러분 처음부터 원수가 되는 길은 법은 없어요. 요런 일들이 작은 것들이 쌓여서 되는 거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요, 17절이 중요해요. 사람의 그러한 말도 안 되는 다툼들 속에서 합환채 때문이 아니라 결국 17절에 뭐라 그럽니까? 합환채 때문이 아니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17절 시작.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는다. 합환채 때문이 아니고 어떤 것이다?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레아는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해요. 그래서 18절에 보니까 그때 나 태어난 아들을 잇사갈이라 그러는데 18절 읽어보겠습니다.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다. 레아의 자기 생각 아닙니까? 또 19절에 또다시 레아가 임신해요. 여섯째 아들이 야곱에게서 나오죠. 아마 이건 합환채 때문이 아니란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또 나오겠어요? 잇사갈 태어났고 애기 구경하기 위해서 야곱이 그 집에 자꾸 들어갔겠지. 그러니까 또 임신하게 되고 20절 읽어볼까요? 시작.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셨다. 내가 남편에게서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다.
우리가 며칠 전에 레아가 자기 아들 유다까지 낳을 때 남편에게 있었던 그 그림자가 유다에게서는 없어졌다 그랬는데 20절에 다시 나왔어요. 남편이. 원래 우리가 우리를 보면 또 어떤 면에선 은혜 받았다가 또 옛날 제자리 돌아가는 그런 뭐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건지, 아니면 이때 남편이 나와 함께 살겠다라고 이것은 또 다른 수준에서의 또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남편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레아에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가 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돌아보심은 레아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남편의 사랑은 있는데 또 뭐는 없는 자식이 없어 괴로워하는 라헬에게도 임한다. 그게 22절부터 아닙니까? 21절에 디나는 나중에 우리가 이제 세겜에서의 사건에 다 때문에 지금 여기 나온 거고, 그런데 이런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의 균형감이라 그럴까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 성품은 레아만 생각하면 라헬에게는 그게 없었으면 좋겠는데, 라헬 생각하면 레아에겐 그게 없었으면 속이 후련하겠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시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 은혜는 내가 싫어하는 그 사람에게도, 싫어하는 거는 나지 하나님이 아니니까. 그러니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편이 돼야 되는 거고, 레아나 라헬이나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이 되었을 때에 레아가 라헬을 미워하지 못하는 거고 라헬이 레아를 미워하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레아를 기억하여서 아이를 주는 것처럼 아이 없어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라헬에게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22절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 17절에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시는 것처럼 22절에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셔서 그의 소원도 들으신다. 하나님은 레아나 라헬이나 모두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레아와 라헬은 한 집안 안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으니 이런 걸 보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또 안타깝고 속상하시겠어요. 저렇게 안 싸워도 될 일은 되어질 텐데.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야곱에게 아내가 레아 한 사람만 있더라 그래도 13명은 태어날 텐데. 어쨌든 라헬은 그 태어난 아이를 보면서 얼마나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23절 시작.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라고 하고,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더하다라는 뜻이에요. 24절 시작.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오늘 본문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태어난 그 유명한 아들이 요셉이었다. 이까지입니다. 여러분, 사람 사이의 이야기들은 언제나 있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옛날부터 지금까지 사람 사는 이야기는 언제나 있었는데, 여러분 내 형편과 내 상황과 내 입장에 사로잡혀서 막 이렇게 막 슬퍼하거나 막 너무 이렇게 갈등하거나 너무 교만하거나 뭐 이럴 필요 전혀 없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 안에서 역사하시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늘 이렇게 세워서 하나님의 뜻이 펼쳐져 가는 것을 보고 기뻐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저 일을 위해서도 일하신다는 것에 또한 다행스럽게 생각하며 여러분 하루하루 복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작은 우리가 어떻게 서겠냐마는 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앞에 나를 세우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더 큰 뜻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늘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능력이 늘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살아가는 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1000번째 예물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또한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 분들의 얼굴 하나하나, 이름 하나하나, 형편 하나하나, 기도 제목 하나하나에 주님 함께 하셔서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